오늘 살펴볼 제품은 바로 이 녀석 캔스톤 디 일일공공 케이알이라는 bookshelf 스피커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에는 나무 재질의 인클로저와 뭔가 좀 클래식한 분위기 디자인이 눈에 띄는 제품이거든요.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짙은 목재의 색깔이 조금 올드한 디자인을 주고 있죠. 그래서 조금 클래식한 분위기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저는 뭐 밝은 목재 재질이 그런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잘 안 어울릴까 걱정을 했는데 뭐 그래도 같은 우드톤이라고 어느 정도 어울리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하지만 월넛색이라고 하나? 그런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천재질로 된 그릴이 한 개 있는데 이거는 뭐 필요에 따라서 제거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제거하면 뭐 그릴이 없는 그런 개방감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또 유닛부가 훤히 들여다 보이는 디자인적 포인트를 추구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제품은 겉모습이 좀 올드해 보인다고 해서 뭐 성능까지 좀 옛날 수준 그런 건 아닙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 입력을 지원해요. aux 입력과 optical 입력, coaxial 입력 그렇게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컴퓨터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을 연결해도 되고, 아니면 오디오를 연결해도 되고, 뭐 기, 티비를 연결해도 되고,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 활용법이 있는 제품입니다. 게다가 여기 리모컨까지 있죠. 리모컨으로 입력기기를 전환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볼륨 조정이나 음소거, 전원 켜고 끄기, 기타 등 뭐 그런 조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손댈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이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제품 오른쪽 유닛 측면에는 뭐 베이스 treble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리모컨으로는 조절이 안 된다. 이게 조금 아쉽네요. 캔스톤 디 일일공공 케이알이 구성품은 스피커 본체와 조작을 위한 리모컨, 그리고 triple A 사이즈 건전지 두 개, 사용설명서, 왼쪽 오른쪽 유닛 연결을 위한 케이블 하나와 알씨에이 케이블이 하나 있습니다. 제품 연결은 이백이십 볼트 돼지코 어댑터를 사용하고요. 별도 접지는 안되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네요. 오른쪽 유닛이 옆쪽에는 전원 스위치와 함께 베이스 treble 조정이 가능한 레버가 달려 있습니다. 이 레버를 수동으로 조작해서 저음과 고음 균형을 사용자에 맞게 설정할 수가 있죠. 볼륨 레버는 걸리는 느낌이 있고 한 단계씩 조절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게 treble 레버. Treble 레버는 걸리는 느낌이 없이 부드럽게 조정되는 느낌이고요. 베이스 레버 역시 treble과 같이 걸리는 느낌 없이 조작됩니다. 이 베이스와 treble 레버를 조정하게 되면 소프트웨어 이퀄라이저처럼 극단적으로 음색이 조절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베이스가 쿵쿵거리는 느낌이 너무 심하다 할 경우에는 요거를 살짝 돌려가지고 소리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퀄라이저를 매번 설정하기는 불편하고 그대로 쓰기는 조금 아쉽다 하는 분들이 건드리면 좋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유닛에 뭔가 좀 특이한 구석이 하나 있는데요. 캔스톤 로고가 이렇게 엘이디로 발광됩니다. 엘이디로 발광되는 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렇다면 리모컨을 이용해서 꺼주면 되고요. 이게 보고 싶다 그러면 켜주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릴을 씌웠을 때는 별로 눈에 띄지 않아 가지고 아쉽긴 해요. 그렇다고 해서 그릴을 벗겨도 딱히 엘이디가 화려한 그런 느낌은 아니라 가지고, 아, 스피커 출력의 경우에는 스펙상으로도 꽤 괜찮은 스펙이고 유선형 스피커다 보니 상당히 출력은 좋습니다. 이거를 방음이 뛰어나지 않은 집에서 볼륨을 쭉 높여서 쓴다면 이거 이웃 사촌들이랑 관계가 아주 나빠지기 좋은 물건이죠. 기본적인 음색은 약간 V자형 모양이랄까 뭐 그런 느낌인데요. 크기에 어울리게 저음이 꽤 받쳐주는 편입니다. 쿵쿵거리는 소리가 듣기 엄청 좋아요. 일반적인 환경에서 청취 경험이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돼요. 그리고 고음의 경우에는 부분적으로 쏘는 느낌이 있는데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treble을 줄이는 그런 것보다 이퀄라이저로 약간 낮은 고음을 콕 집어서 내려주는 그런 게 살짝 더 부드러운 소리를 들을 수 있겠다 싶어요. 지금까지 캔스톤 디 일일공공 케이알을 살펴봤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판매가가 그렇게 싼 제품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주 작아서 책상 위 공간 활용에 좋은 제품도 아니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이 좋은 이유는 그냥 소리가 좋아서예요. 소리가 좋으면 뭐 사실 어떻든 간에 살 사람은 사잖아요. 이 제품은 뭐 그런 사람들이 고르는 제품이에요. 상당히 중독적인 저음, 그리고 저 고음에서 살짝살짝 자극이 있는 느낌, 꽤 나쁘지 않게 형성되는 공간감, 뭐 그런 것들이 두루 어우러져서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봅니다. 캔스톤이 기본적으로 음향기기는 꽤 잘 만든 업체다 보니까 이 제품도 그냥 믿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